처음 당신을 만났죠. 만나자마자 울었죠. 기뻐서 그랬는지 슬퍼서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 드릴 것이 없었기에 그저 받기만 했죠. 그러고도 그땐 고마움을 몰랐죠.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왔네요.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나 무엇을 드려야 할지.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 힘드셨다는 거 이제 알아요. 나 때문에 많이 우셨죠. 그땐 왜 그랬는지 몇 번이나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아요. 내 작은 선물을 너무 감동 마세요. 당신은 나에게 세상을 선물했잖아요. 잘할게요. 내가 잘할게요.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넌 무엇을 드려야 할지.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 처음 당신의 모습은 기억할 수 없지만 마지막 모습만은 죽는 날까지 기억하겠죠. 내 모든 맘 다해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가족 모두 사랑해요. 부모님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사랑해요. 엄마 건강하게 살아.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 손 더 올려야지. <laughs> 현진아, 두 손 다 올려봐. 올려봐. <laughs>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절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카네이션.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저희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부모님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부모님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부모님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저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당신은 나의 어머니.